결코 식지 않는 치킨 열풍. 마늘, 간장, 파닭 등 새로운 메뉴들로 사람들의 마음을 공략하기 바쁜 요즘 치킨이 휘어잡고 있는 야식 시장에 닭고기와 오리로 만든 이색 음식이 도전장을 내밀었다고 하는데요. 한편 두 번째 전설을 찾아 도착한 이곳. 치킨인 듯 하지만 확실히 치킨은 아닌 그 비밀, 바로 이 고기에 있습니다.
이거 오리예요. 오리 같은 경우는 로스, 뭐 주물럭, 불고기 이런 식으로만 생각하시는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튀기고 있어요.
그러면은 오리도 닭처럼 호수가 있어요?
호수 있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십사 호를 쓰고 있어요. 이십사 호를 쓰는 이유는요. 이, 그 이십사 호 밑으로부터는 닭이, 오리 자체가 작아요. 작고 저희 손님들한테 이십사 호를 씀으로써 더 크고 맛있는 오리를 드리기 위해서 이십사 호를 쓰고 있습니다.
다섯 가지 이익을 지닌 오리라 할 정도로 오리는 효능이 참 뛰어난데요. 육류 중에서도 불포화 지방산이 높고 필수 아미노산이 많아 피부 미용과 기력 회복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 그야말로 보양식 고기입니다. 그 맛도 부드럽고 고소해서 다양한 음식으로 만날 수 있는 오리고기. 하지만 치킨처럼 튀겨내기 위해서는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고기 잡냄새를 잡는 것이 관건.
저희 같은 경우는 일 차, 이 차 염지를 하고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는 대파랑 소금이랑 해갖고 잡내를 제거하는 중이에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거를 따와서 요거를 똑같이 하고 있는 중입니다.
파를 사용해서 손수 고기 구석구석을 쓱쓱 문질러주는 것이 이곳 오리고기의 비법이라면 비법. 잘 문지른 뒤에 그 위에 파를 올려주고 냉장고로 바로 직행해줍니다.
세 시간 동안 해야지 대파에 있는 향과 소금이 배어나는 그런 시간, 그리고 잡내 제거까지 저희는 세 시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고기에 입혀줄 맛있는 양념을 만들 차례인데요. 간장을 기본으로 다진 마늘 등 갖은 재료를 비롯해서 이 노란 가루를 넣어주는데요.
혹시 모를 잡내 때문에 강황가루를 넣고 있어요.
오리고기 특유의 잡냄새를 없애기 위해 많은 시행착오를 거쳐 만들게 됐다는 비법 양념. 이 양념에 빼놓을 수 없는 비밀병기 재료는 바로 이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 같은 경우는요, 단맛과 신맛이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오리랑 잘 맞아요. 그래서 파인애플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파인애플 건더기 자체가 튀김 옷에 입히면 손님들한테 재미를 줄 수 있어서 같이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양념은 세 시간 숙성해서 비린내 완전 탈출한 고기 위에 부어주는데요. 이게 끝이 아니죠. 고기의 육질이 양념의 맛을 제대로 흡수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이 차 숙성에 돌입합니다.
오리 같은 경우는 튕겨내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닭과 좀 달라요. 그래서 숙성을 열두 시간씩 해야지만 속 안에 배어있고 꼭 열두 시간 동안 재워놔야 됩니다.
반나절 동안의 숙성으로 몸 단장까지 해주면 비로소 오리고기 준비 완료. 한편 다시 찾아온 이곳, 오리로스도 아닌 오리 불고기도 아니죠. 프라이드 덕 맞습니다. 조리 과정이 일반 치킨과 별 다를 게 없어 보이지만 튀기는 온도부터 차원이 다르다고 합니다.
백칠십오 도에 오 분 튀기고 있어요.
왜 그렇게 튀기세요?
고열에서 빨리 튀겨야지 그 고기 육즙이 안 빠져나가고 질김이 없어져요. 그럼 저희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리고기의 육질까지 고려해서 알맞게 튀겨내야 프라이드 덕이 될 자격이 주어진다는 말씀. 이렇게 튀겨주면 프라이드 덕 완성! 잘 튀긴 오리 한 마리 있으면 치킨 열 마리가 부럽지 않다나 뭐라나. 후한 인심으로 재료를 아끼지 않는 것이 이곳의 철칙입니다.
맛도 맛인데 양이 많아야지 손님들한테도 좋고 저희도 드리기도 좋고, 그리고 일반 중국집보다 더 잘 나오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프라이드 덕에 매콤한 맛을 더해줄 깐풍 양념을 만들 차례. 간장과 양파를 넣은 뒤 매콤한 베트남 고추와 레몬을 비롯해 고추장까지 넣어주고 그 맛이 잘 어우러질 수 있도록 잘 볶아주면 양념 만들기 끝! 이제 이 양념을 프라이드 덕에 맛있게 입혀주면 되는데요. 갓 튀겨 바삭한 프라이드 덕과 소스를 화끈하게 불맛 더해 달달하게 볶은 뒤 그릇에 담아주고 파인애플 등의 토핑으로 대미를 장식해주면 깐풍덕 완성! 신우님에게 제대로 도전장을 내민 이게 바로 오느님. 고소한 맛과 부드러움이 살아있는 오리고기, 갖은 재료와 매콤한 소스까지 어우러져서 이런 게 바로 마성의 맛. 서울 군자동 깐풍덕 전설. 여자의 변신만 무죄인가요? 오리의 무한 변신도 무죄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깐풍치킨과 다를 바 없지만 그 맛의 차이는 상상 초월. 튀긴 오리 요리가 생소해도 걱정은 NO! 한 입 먹으면 그 부드러운 맛에 빠지게 됩니다.
처음 먹어보는데 좀 매콤하고 이렇게 좀 매울지 않아, 매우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뒷맛이 개운하면서 좀 이렇게 중독성의 맛이 좀 이렇게 되게 강한 것 같습니다.
오리라고 해갖고 조금 기름기가 좀 많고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런 좀 느끼한 맛 그런 건 별로 없고요. 그리고 또 간장 소스 때문에 그런지 그 느끼함이 약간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 간장 소스가 또 그걸 되게 많이 참 잘, 잘 잡아주는 것 같고, 그다음에 고추랑 뭐 이런 게 좀 약간 매콤한 맛도 참 괜찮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부추가 마지막에 이렇게 같이 먹었을 때 어, 좀 깔끔하게 좀 신선한 맛이었던 것 같습니다.
딴 집에서 후라이드 치킨 먹는 것보다는 여기서 오리로 된 이런 또 이런 후라이드를 먹어보니까 정말 색다르고 맛이 한 두 배, 세 배는 되는 것 같아요. 정말 맛있어요. 최고예요.